오늘 11월 2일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감사드립니다. 기쁨으로 주의 전에 나올 수 있는 믿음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도 저희들 하나님 앞에서 서게 하시고 참으로 거룩한 갈망, 저희들 마음이 정금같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선한 갈망으로 주 앞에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 살기를 소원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욥기서 16장 18절에서 17장 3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욥기 16장 18절에서 17장 3절까지입니다. 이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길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아멘. 저희들은 어떻게 살아야 우리가 세상에서 참으로 존귀한 자가 되며 어떻게 살아야 하나님 앞에서 복받은 자의 모습으로 사는 것일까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되고 <clears throat> 높아지고 유명해지는 것이 참 이 세상에서 존귀한 자가 되고 축복된 자의 모습으로 사는 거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존귀한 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연단을 받아서 속사람이 정금처럼 순결하게 변하게 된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사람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욥의 고백을 바라보면서 저희들이 깨닫게 됩니다. <clears throat> 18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욥은 땅에게 자기의 피를 가리지 말라고 이러한 그 참 독특한 기도를 합니다. 자기의 피를 가리지 말라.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여기서 피는 무엇을 가리킬까요? 이 피는 하나님 앞에서 욥이 참으로 피를 토하듯이 쏟아냈던 욥의 기도를, 욥의 모든 기도를, 욥의 모든 부르짖음을 의미합니다. 하도 하나님 앞에서 처절하게 기도했기 때문에, 피를 토하듯이 기도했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기도를 피라고 욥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표현할 것처럼 욥은 처절한 삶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갔고 기막힌 연단을 받은 것이죠. 욥은 또 자기의 부르짖음이 쉴 곳이 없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합니다. 부르짖음이 쉴 곳이 없기를 바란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계속 부르짖겠다는 것입니다. 부르짖음이 쉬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욥에게는 소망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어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욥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자기의 비참함 속에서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립니다. 욥의 눈물은 자기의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속에 있는 모든 진실이 눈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의 눈물을 바라보시고 눈물 속에 담긴 욥의 진실을 받아주시기 때문에 욥의 그 모든 하소연, 그의 피가 맺히도록 쏟아내는 그의 처절한 고백을 욥은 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20절입니다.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외로움 속에서 처절하게 하나님 앞에서 눈물만 흘리는 욥의 모습을 저희들은 그릴 수가 있습니다. 친구들은 조롱합니다. 그러나 욥은 이제는 눈물밖에는 하나님 앞에 드릴 것이 없어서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고 이렇게 참 하나님 앞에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인생에게서 무엇을 가장 바라시는 것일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정금처럼 변하는 것, 우리의 속사람이 정금처럼 변하는 것을 그토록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이죠. 이 세상의 모든 우상, 이 세상의 모든 탐욕, 이 세상의 모든 액세서리가 다 제거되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소유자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욥은 계속해서 자신의 고백을 토하고 있습니다. 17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욥의 욥기 17장으로 넘어가서는 욥의 겉모습과 속모습이 다른 것을 저희들은 보게 됩니다. 욥의 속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연단을 받아서 오직 하나님밖에 보이지 않는 그런 정금 같은 신앙의 소유자였으나 겉사람은 완전히 버려진 것 같은, 하나님께서 폐기 처분하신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17장에 들어가자마자 욥의 그 겉모습은 그야말로 회색 빛깔로 칠해진 어둡고 비통한 그런 탄식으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17장 1절 말씀 읽겠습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욥은 자신의 기운이 다 쇠하였다고 고백하며 자기의 인생이 다 끝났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기 자신의 현실을 바라볼 때 더 이상 이 세상에서는 소망을 가질 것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이 너무나도 비참하게 무너졌다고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욥이 이러한 생각을 거듭해서 거듭해서 가지게 됐을까요? 그것은 주위에 있는 욥의 친구들의 조롱의 말들이 너무나 뼈가 사무치게 욥의 마음속을 파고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친구들의 조롱의 말들이 욥으로 하여금 더욱더 욥 자신을 비참하게 생각하도록 만들었습니다. 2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도다. 욥은 하나님의 연단 속에서 속사람은 정금처럼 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에 관심이 전혀 없는 사람들이 욥의 곁에 있어서 욥을 충동질하면서 욥을 또한 조롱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금처럼 변했던 욥의 속사람은 친구들의 조롱에 의해서 빛을 잃어버린 것이죠. 그 대신 이 세상의 자랑과 성공이 더욱더 빛을 발하게 되고 욥 자신은 자기 자신이 너무나 비참해진 것을 느끼면서 무너져버린 자기 자신을 느끼게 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보면은 어떤 사람이 한심합니까? 하나님의 연단을 받는 사람들이 한심한 사람들인 것이죠. 하나님의 연단을 실컷 받고 겉으로 참으로 버려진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완전히 무너져버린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그런 모습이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볼 때는 한심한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만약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믿음이 연단을 실컷 받고 버림받는다면 그처럼 허무한 것이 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연단을 실컷 받았고 완전히 버려져 버리고 세상 사람들의 기억에서조차 사라져 버린다면 그만큼 허무한 일이 세상에 어디에 있겠습니까?
욥은 이런 아픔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짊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연단을 이렇게 실컷 받고 버려지면 어떡합니까? 라는 그러한 안타까움이 욥에게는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자신이 받는 믿음의 연단에 대해서 하나님 담보물을 달라고 욥은 요청하게 됩니다. 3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까? 욥은 지금 하나없이 낭떠러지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하나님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나의 손을 잡아서 다시 올려주십시오. 다시 끌어올려 주십시오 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겠다는 담보물을 자기에게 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욥의 인생은 절대로 여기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연단받고 속사람이 정금같이 변한 욥의 인생은 여기서 끝나서는 안 된 것이죠. 욥은 이제 깨닫게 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무엇이냐? 그것은 이 세상에서 잘되고 유명해지고 높아지고 잘 살고 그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원하시는 것은 믿음의 연단을 받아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정금같이 속사람이 변한 그 사람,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을 원한다는 것을 욥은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의 눈은 사람의 속사람의 그 내면을 전혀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렇게 속사람의 소중함이 그렇게 귀하다는 사실을 사람의 눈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의 옆에서 욥을 조롱합니다. 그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그들은 나름대로 하나님을 잘 믿었습니다. 나름대로 성실하게 그렇게 선하게 살려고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의 세 친구들은 모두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높아지고 잘 살아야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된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고, 그래야 사람들 앞에 덕이 된다고 생각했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욥을 불쌍하게 생각했고요. 욥에게 하나라도 더 가르쳐 주려고 욥에게 교훈적으로 많은 말들을 쏟아냈지 않았습니까? 욥을 조롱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믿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잘 되어야만이, 영광스러워져야만이 하나님 앞에서 덕이 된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높여드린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욥은 깨달았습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우상에 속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어떤 우상입니까? 성공의 우상, 그리고 출세의 우상, 인기의 우상, 외모의 우상 등등의 많은 우상들에 의해서 사람들이 속고 있다는 사실을 욥은 시간이 흐를수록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욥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정 기뻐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부수어져서 가루가 되어서 이 세상 자랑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자기의 능력으로 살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한없이 기대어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믿음의 족장으로 야곱이 나옵니다. 우리 야곱을 잘 압니다. 야곱은 자기의 꾀로 자기의 능력으로 살았습니다. 아버지를 속였고 형을 속였습니다. 참 그렇지만 그의 인생은 계속해서 어떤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나중에는 참 얍복강가에서 막 하나님 앞에 처절히 기도하면서 자기의 그 고관절이 그 엉치뼈가 부서지는 그런 그 삐어지는 그런 아픔을 겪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름발이가 되었던 우리 야곱을 기억하죠. 야곱은 137살에 대해서 자기 아들에 의해서 바로에게 이제 인도함을 받습니다. 요셉에 의해서 바로 왕을 만나보고 바로 왕과 이야기하고 나오는 그런 과정 속에서 이런 말을 하죠. 당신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라고 바로가 물었을 때 야곱은 대답합니다. 나는 137살인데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참으로 많은 연단을 받으면서 야곱은 참으로 부서져 버린 가루처럼 되는 인생을 살고는 나중에는 점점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해갑니다. 험악한 세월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가루가 되었기 때문에 야곱은 참으로 참 말년에 노년의 야곱은 하나님 앞에 부서져 버린 하나님만을 철저히 의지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갔습니다. 야곱이 숨을 거둘 때는 지팡이에 의지해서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숨을 거두게 됩니다. 아름다운 인생을 그는 마무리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얻게 되는 교훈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은 세상적으로 형통하고 잘되고 높아진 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이 정금같이 되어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본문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우리의 갈증은, 간구는 하나님, 저희의 마음이 정금처럼 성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라는 기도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욥의 고백, 욥의 탄식, 욥의 참으로 아픔을 통해서 저희들은 그렇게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은 속사람이 하나님의 연단 속에서 정금처럼 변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저희들도 그러한 사람 되기를 소원하는 그러한 거룩한 갈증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속사람이 정금처럼 순결하고 아름다운 사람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겠고요. 계속해서 저희들 중보 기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시겠습니다.